한국의 명산 읽어드릴게. 한국의 명산 나보고 부르래 꼭 하래 나보고. 한국의 명산과 알프스산을 <laughs> 헬기로 10년을 평화통일 마술 도를 닦았대요. 거짓말도 잘해 진짜. 마지막에 아차산 등산길에서 평화통일 마술 대한민국 제1호래요 자기가. 아이고 나 참. 모든 국민들에게 오늘의 즐거움과 마술로 가정의 행복과 평화를 위하여 여러분 앞에 모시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저는 대한민국 평화통일마술사 제1호로 등록되어 있는 생활마술 강사입니다. 전문 마술사가 아니고 생활마술 강사로서 제가 마술을 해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잘 보고 가셔서 가정의 행복을 찾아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.
네, 큰 박수 한번 주시죠. 네, 감사합니다. 박수 많이 치신 분은 오늘 부자 되세요. 내일 그냥 또 부자 되고. 박수 안 친 사람 알아서 하세요. 자, 지금 보여드리는 것은 빈 상자 안에서 꽃상자가 나오는 신기한 마술. 이 무더위에 시원한 웃음을 선사합니다. 자, 잘 보세요. 자, 빈 박스입니다. 네, 빈 박스 안에 아무것도 없습니다. 네, 그래서 꽃상자가 나오는 신기한 마술입니다. 네, 과연 알프스산에서 헬기를 10년을 했는지 봅시다. <laughs> 예, 뭐 나와요? 나옵니다. 기다리세요. 아, 성질도 급해. 나온다, 나온다, 나온다. <laughs> 오, 오, 우와, 야, 박수. 오, 멋있다. 박수, 박수, 박수. 야, 멋있습니다. 네, 그게 꽃상자네요. 네, 감사합니다. 멋있네요. 또 나옵니까? 세 개 나온대요. 자, 하나 나왔어. 자, 두 번째 나옵니다. 자, 나옵니까? 나온다. 나온다, 나온다, 나온다. 두 번째 꽃단지 나온다. 아니, 왜 이렇게 안 나온디야? <laughs> 나온다. 나오고 있네. 두 번째. 오, 두 개 같이 나올라나 봐. <laughs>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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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 마이크 대줘. 마이크 대줘. 이거 마이크 대줘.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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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 나온다. 나온다. 두 개 같이 나올라나. <laughs> 나온다, 나온다. 어이. 오, 나왔다. 이야, 두 개. 어우, 이거 선물 주실런가 모르겠네. <laughs> 자, 세 번째 또 있습니까?
생략하겠습니다.
생략하겠습니까? 네, 감사합니다. 그러면 이제 두 번째, 전기 코드로, 전기 코드가 안 맞아도 한전에 전기요금 필요 없습니다. 코드가 안 맞아도 특수 부위에 전기를 얻어 전기에 불이 켜집니다. 불알이네, 불알. 어? <laughs> 불알. 잘 보세요. 난 마술 처음이지만 좀 그런 것 같아. 자, 마술. 자, 불알이 돌아다녀요.
머리를 돌려주세요.
머리를 어디로 돌릴까요? 좌우.
보면은 기가 너무 세면 곤란합니다.
마이크 대줘, 마이크 대줘. <laughs> 여기다 마이크 대주세요. 예? 보면 어떻게?
여기 오신 분들은 잘 보셔야 됩니다.
네.
코드가 안 맞아도 불이 들어오는 전구단원입니다.
아, 예.
한전에 전기세를 낼 필요가 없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저를 찾아오시면은 언제든지 공짜로 불을 켜드리겠습니다.
네. 네. 아.
근데 이 불은 아무데나 켜지는 것이 아니고 특수 부위에서만 켜진다.
네.
코드를 잘 맞춰야 되겠죠?
<laughs>
자, 일단 눈을 감으세요.
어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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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나온다! 어! 불, 불! 불알, 불알, 불알! <laughs> 불알 나왔다, 불알! <laughs> 오! 야, 대단합니다. 아, 저기서 안 돼도 되겠다. 예. <laughs> 아, 뜨거워가지고 불이 났나봐. 아, 재밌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또 한 가지만 더 불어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은미 씨 노래 준비하시고요. 자, 날씨가 많이 덥죠. 그래서 시원하고 정열이 넘치는 부채를 만들어 여러분들에게 아주 싼 값으로 부채를 단돈 100원에 드리겠습니다. 자, 단 웃음과 열정이 넘치는 분들께만 사전 주문 받겠습니다. 네, 부채. 부채.
여러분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.
네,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박수 소리 안 나오니까 안 나오나.
너무 날씨가 더우니까 여러분들 오시는데 고생하시고 또 오래 계셨으니까 아주 시원한 부채를 한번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이 부채를 그냥 만들어 드리는 것이 아니고 정말 여러분들이 덥다, 아, 이 자리를 빛내주실 분이고 정말 좋은 자리에 오늘 참 잘 왔구나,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만 부채를 사실 수가 있어요.
저 더워요.
이 부채는 100원입니다. 100원.
네, 살게요.
예, 100원에 제공해 드리겠습니다. 기를 부탁합니다.
네, 귀를.
어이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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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! 어이! 뭐요? 나왔어요?
나왔죠?
오! <laughs>
근데 기를 잘 줘야 돼.
아! 어이!
기를 안 줘.
근데 뭐 나온 거요?
선생님.
안 나와? 어이! 오! 아! 아, 귀를 안 주니까 흐트러지네.
왜 그러냐면 지금 여러분이 살라고 그러니까 열정이 넘치지 않는 분이 살라고 그러니까 이게 떨어지지.
아.
부채가 안 돼.
열정을 가지고 우리가 부채를 삽시다. 100원 주고.
정말 필요하신 분이 부채를 필요로 했을 때만 이 부채를.
다시 한번. 네, 제가 필요한데요. 자, 100원.
어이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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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! 어이!
들어갑니까?
<laughs> 아, 생각하겠습니다.
이 부채는
감사합니다. 네, 엔조이정 마술을 보셨습니다. 자, 황미 씨 노래 준비됐죠?